국가와 국민 관심 없고 대대손손 물려줄 자산이니까 반드시 잘 챙겨라라고 장시호 씨에게 최순실 씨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공적개발 원조라고 하는 새마을운동 이름으로 나갔던 사업들이죠. 철퇴를 맞게 됐습니다. 박근혜 그때 당시 대통령이 자신의 아버지를 위해서 그렇게 소리 높여 외쳤던 그 새마을운동, 오늘 인수위원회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앞으로 줄줄이 간판을 내릴 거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박 전 대통령 보시겠습니다.
육십여 년 전 대한민국은 식민 지배의 아픔과 전쟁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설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거의 없었던 한국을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할 수 있다는 새마을운동 정신이었습니다. 이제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을 넘어 중남미 지역으로도 새마을운동의 열기가 퍼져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여러분들이 각국의 현실에 맞는 새마을운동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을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미얀마에 이르기까지 최순실 씨가 국정교과서 연설을 뜯어 고칠 때나 특히 공적개발 원조라고는 다른 나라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새마을운동 수출에 대해서 두 사람이 각별하게 애쓴 것 같다는 흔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뭐 저 두 사람이야 그 새마을 운동이 자기들의 삶의 하나의 그 기둥처럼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아버지가 했던 그 시절의 자랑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본인도 어쨌든 그 시절에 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영부인의 역할을 사실상 하면서 새마을 운동을 주도하는 데 참여를 했기 때문에 또 그때의 영광을 되살리고 싶고 또 그것을 계속 계승하고 싶은 건 사실일 겁니다.
네.
이제 본 권력의 핵심이 그런 생각을 가지면 공무원들은 거기에 뭐 아주 강하게 또 이렇게 호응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모든 사업에 앞에 새마을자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새마을하고 아무 관계없지만 뭐 새마을을 붙게 되고 또 창조경제를 한다니까 창조를 붙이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그럼 또 정권이 바뀌면 슬로건이 바뀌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은 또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새 정부가 떼라 아니고 공무원들이 알아서 많이 그래 합니다.
네.
우리가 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이명박 정부 때는 녹색이라는 사업명에 녹색이라는 이름만 들어가면 뭐든지 정부에서 통과 아닙니까? 그렇게 국회에 제출이 됐고 또 참여정부에 때는 혁신이라는 이름만 들어가면은 다 오케이 되는 또 뭐 이런 식의 이제 정권마다의 주요한 국정 동력으로 삼던 슬로건에 공무원들이 너무 맞추는 경향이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거 뭐 김진표 그 국정기획자문위원장이 일카를 며칠 전에 한번 안 했습니까? 맨 처음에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뜰 때는 인수위가 점령군 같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러지 말고 우리는 겸손하게 잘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며칠 지나서는 공무원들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
내용은 똑같은데 앞에 그 표지만 바꾼다는 거죠. 그리고 제목만 바꿔서 들고 와서 보고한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이런 문제도 물론 뭐 이것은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아주 잘못했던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심지어 뭐 국정농단까지 여기에 연관될 정도로 문제가 됐던 거니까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지만은 실제 관료 사이에 이런 관행들이 있다. 이것은 이 새로 드는 정권의 핵심하고는 관계없이 그런 진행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왜 대대손손 네. 물려줄 자산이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그,
다른 나라 돈인데 말이죠.
그 저거는 저, 예, 저는 근데 이거는 구분을 해야 될 게
예.
네.
뭐냐면, 자, 오디에이라고 해서 공적 개발 사업은 저는 좀 더 넓힐 거라, 넓혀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제대로 하느냐의 문제인데, 우리도 최근에 그 최순실 씨의 그 미얀마 오디에이 사업에 본인이 개입해서 뭐 커피 사업 하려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문제는 그겁니다.
네. 네.
오디에이 산업과 새마을이 왜 연관이 되느냐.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저 연설은 의미는 있는 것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집권할 때 대한민국은 오디에이 원조를 받아가지고 컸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제 큰 국가가 됐으니까 이제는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못 사는 나라에 지원하는 건 당연하고, 저도 의원실에 보니까 우리나라가 국가적인 어떤 경제력에 비해서는 오디에이 지원을 좀 적게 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새마을을 갖다 붙여가지고 이걸 정치 도구화한다든지 또는 최순실이 개입된 미얀마 오디에이처럼 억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네. 음.
이 문제만큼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 새마을이냐 또는 녹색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걸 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최순실과 같이 부적절한 어떤 이권 개입 같은 게 있는 거는 그건 잘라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예, 지금 이권 개입 이런 말씀을 잘 지적을 해주셨던 게 저거를 잘 했으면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브랜드라고도 내세울 수 있었던 과거에 어떻게 보면 좋은 운동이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베트남 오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사업지가 부적절한데도 불구하고 밀어붙이는 바람에 코이카와도 현재 이미 기존에 진행 중인 한국국제협력단과도 갈등을 일으켰고 또 결국 인사 개입까지 했던 정황도 드러났고 대사까지도 좀 혹시 최순실 씨의 영향이 아닌가 하는 의혹까지 불러일으켰고요.
네.
아프리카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에서 정작 필요로 하는 어떤 식수라든가 이런 것 대신 현지에서는 부패해서 이 먹기도 어려울 것 같은 한식 개발 사업 같은 것이 엉뚱하게 지원이 됐고 거기 또 이화여대와 연결됐다는 그런 의혹까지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최순실 같은 경우는 그것을 한국 내에서는와 달리 저기 또 누가 감시하는 눈길도 없는 곳이에요. 그런 것들이 수익 사업으로 변질됐던 그런 부분까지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은 폐기에서 끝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더 수사가 범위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사실 뭐 새마을 정신이라고 한다면 사실 그 취지는 상당히 그 아주 바람직한 것이죠. 그 새마을 정신 자체가 그 내세우고 있던 것이 근면자주 협동 아닙니까?
네.
그러나 문제는 칠십 년대 개발 독재 시대 때 새마을 운동 자체가 이런 그 이 농촌에서의 자발적인 밑으로부터의 운동이 아니라 이 지금 권위주의 정권의 자신의 정치적인 여러 가지 공고한 처지를 이미지를 포장하고 분식시키기 위한 그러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것이 그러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지시형 형태, 이런 식으로 강압적 형태의 이 농촌 개발 사업이었다는 거죠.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야기한 부분은 물론 뭐 본인은 아버지 시대 때 이야기했던 그 새마을 운동의 본 취지를 살리자는 의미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동안 오디에이를 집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나라들과의 협력 과정에 있어서 이 상당한 투명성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과거 아버지가 했던 위로부터의 일방적인 이 그 지시 형태에 따르는 그런 식의 오디에이 집행의 측면이 강했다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오디에이의 그 근본 취지하고도 맞지 않기 때문에 아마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다시 바람직한 형태로 바꾸자는 이야기겠죠.
네.
그리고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 새마을운동이라는 부분은 강하게 주장했던 부분은 우리가 이번 그 최순실 국정농단 게이트에서도 우리가 명백히 봤겠습니다. 봤습니다만은 박근혜 전, 그 전 대통령의 리더십 자체가 아버지, 과거 아버지 시절의 그런 통치 패러다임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대, 대표적인 것이 블랙리스트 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정권에 조금이라도 비판적인 언사나 그러한 그 이 문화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아주 배제하고 아주 완전히 그 이, 이 그 빼버리는 이러한 식의 모습들이 결국은 오디에이에서도 새마을 운동이라는 것 자체로 예, 그 일종의 박, 그 박정희 당시 그 전 대통령의 통치 패러다임이 은근슬쩍 묻어두는 것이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일종의 아마 문재인 대통령판 역사 바로 세우기 하나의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네. 음. 그러고 보니 그 박정희 기념관 추진위원회도 이미 초선 의원 시절부터 함께 논의한 걸로 봐서는 각각의 본인들의 선친의 유업 혹은 위협을 승계받는다는 측면에서 운명 공동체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근데 최순, 예. 예. 그렇죠. 음, 바로 저, 예.
그때부터 최순실 씨가 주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저 부분입니다. 저게 이제 채널에서 인용을 했던 건데 저 회의를 하는데 최순실이 박근혜 당시 국회의원보다도 말을 더 길게 하고 주도적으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저기 보면 최순실 씨는 당시 유치원에 이제 부원장으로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과 새마을운동 같은 것들을 갖다가 마케팅하는 것에 관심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본인이 이 이니셔티브를 쥐고 박근혜 당시 국회의원을 갖다가 이끌어 가려고 했다는 증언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걸 보면 최태민 일가는 상당히 박정희 마케팅으로 부와 권력을 축적하는데 노하우가 있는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또 이제 그 뒤에도 보면 이 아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연설을 보면 아니 그대로 보면 정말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평가는 깔리지만 성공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심, 심지어는 시진핑 주석이 한국 왔을 때도 박근혜 당시 한나라당 총재한테 새마을운동 좀 가르쳐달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문제는 그것을 엉뚱한 사람이 자기의 어떤 권력과 부를 사는데 이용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도 어떤 의미에서는 새마을, 박정희 대통령 저 문제에 대해서 최순실한테 어떤 주도권을 준 게 아닌가 싶고요. 박정희 기념사업은 제가 듣기로는 김대중 대통령이 정말 많이 도와줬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네.
저 당시 대통령이셨는데 박근혜 당시 한나라당 의원 입장에서는 어, 이거 안 해줄 줄 알았는데 다른 분들은 전부 다 비판적인데 정작 디제이께서 내 도와줄게.
음.
그래서 상당히 지시도 많이 하고 해서 그 어느 정도 성과를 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생각하는 만큼은 안 했지만 어쨌든 저는 디제이도 박정희 대통령이 정적이었지만 나름대로 그런 사회에 대해서는 도와줬다는 걸 보면 정치라는 것이 라이벌 또는 정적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서로 인, 좀 용서도 하고 또 인정할 건 인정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예,
그 말씀은, 그 말씀은 정말
왜냐하면
예,
좋은 말씀이고요.
김대중 전 대통령이 당시 정치보복의 유혹을 끊었던 대표적인 사례로 기록됐던 거
그렇죠.
예.
예, 뭐 그 말씀은 정말 좋은 말씀이고 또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애썼던 부분은 뭐 지금도 다 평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그것이 그렇게 잘 만들어져 가려면은 실제로 추진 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의 자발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박정희 대통령을 뭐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근데 기금 모금을 하면 돈이 안 들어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무엇을 도와주려고 김대중 대통령이 해도 실제 그걸 추진하는 사람이 자체 일정 정도의 모금을 해야만 거기에 맞춰서 정부도 도와줄 수가 있는데 실제 자기들이 주도해야 될 사람들의 자발성이 전혀 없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무산됐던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비해서 또, 또 다른 대통령은 정부에서 추, 도와주는 의지들이 약했지만 자발성이 많아서 굉장히 추진 사업들이 잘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그런 면에서 보면은 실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는 새마을운동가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고 또 그걸 기념하는 사업들을 많이 하려고 했지만 실질적인 자발적 동력은 많이 떨어졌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그것을 이제 정권을 잡고 나서 무리하게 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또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 놨다 이렇게 봅니다.
네. 특히 미르재단이 정부보다 먼저 앞서서 움직여서 당시의 정부 관계자들을 상당히 곤혹스럽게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일명 코리아 에이드라고 해서요. 음식이나 보건의료, 아프리카 국가들 도와주자는 취지인데 이게 하필이면 정유라 씨가 들어가게 될 이화여대를 꼭 집어서 여기를 함께 협력하라고 해서 말이죠.
네.
도대체 최순실의 계획은 어디까지 내려가 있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 중요 사업, 사업 곳곳에 최순실의 입김이 이제 드러나는데 그 증거는 안종범 수첩에 지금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 내용에 보면 뭐 수첩에 의료 지원, 문화, 음식 항목 적어놓고 코리아 에이드 사업인데 그 밑에 이대 의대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 이대 의대는 뭐 어떻게 해석할 수, 누가 보더라도 이화여대 의과대학을 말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고 이대 의대한테 맡겨라고 했고, 그렇다면 박 대통령이 지시를 하는데 그 지시 내용 중에 많은 어떤 이권이라든지 많은 혜택이 이화여대한테 가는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봤을 때는 이런 어떤 사업 자체 뭐 다 좋을 수가 뭐 좋은 사업이죠.
네.
공적 원조 사업이니까 좋은 사업에도 불구, 불구하고 어떤 특정인에 대한 최순실을 비롯한 특정인의 혜택으로 돌아갔다는 게 이 사업 자체의 잘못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어떤 부분 적폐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이 적폐를 이제 이번 정권에서, 정부에서는 좀 바꿔야 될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네. 네.
노승일 전 부장의 경우에는 믿고 싶지 않지만 커피 브랜드 사업을 꿈꿨던 최순실, 오디에이 과정에서도 혹시 커피가 맛있는 곳만 골라서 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아직은 확정이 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의 추정을 불러일으키게 할 만한 석연찮은 구석이 많았죠. 드디어 재판의 증인으로 노승일 전 부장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내일 나오는데요. 두 사람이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만 골라서 했던 사람, 어느 순간 갑을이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바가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최순실은 비선이 아니라 리모컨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어, 최순실은 나를 작동시키는 리모컨 역할을 했다.
어,
비선은 아니다.
아.
최순실이 시키는 대로 대통령이 움직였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예.
예.
그걸 대통령도 그렇게 알고 있었다?
예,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은 가족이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죠. 네, 가족도 믿지도 않는다.
음, 예, 뭐 전혀 왕래 없으니까.
오로지 믿는 건 어, 최순실 씨다. 음. 최순실 씨도 마찬가지로 오로지 믿는 건 박근혜 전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네, 예.
그 가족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음.
둘 사이는 가족과 마찬가지였다.
그러니까 가족 같은 동생.
영태가 이제 그 탄핵이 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순실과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차에서 통화하는 걸 들어봤더니 갑과 을이 바뀌었더라.
음, 음,
최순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런 건 저렇게 해야 되는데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최순실 씨가 갑처럼 느껴졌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본인도 깜짝 놀랐대요.
음.
그러니까 영태는 이제 통화, 차가 이제 조용하니까 내용까지도 어느 정도 들렸었나 봐요.
네네네.
그랬더니 참 기가 막힌 장면이었다 이렇게 얘기했다.
이제야 보니 생각이 나는 겁니다만 참 허탈하게 됩니다. 최순실 씨가 오히려 박 전 대통령에 비해서 갑이었다. 그러나 같은 노승일 전 부장은 그런 최순실의 머리 꼭대기에 있는 사람은 정유라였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본의 아닌 생태계 지도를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노승일 부장은 사실 이 국정농단 사건의 주역이라고 표현하면 좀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시발점이 될 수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네.
고영태하고 같이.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제 증인으로 나오는데 아마, 아마 박 전 대통령 재판에 분기점이 될 수 있는 뭐 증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많은 얘기를 아마 쏟아낼 겁니다.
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검찰 조사 이상으로는 나오지 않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측에서 반대 신문을 할 건데 그 반대 신문을 어, 노승일 전 부장이 어떻게 답변하느냐, 이게 조금 핵심 포인트 같은데 그 과정에서 지금 이십이 부 재판 받고 있는 이십이 부에서는 피고인이 직접 반대 신문을 지금 허락하고 있거든요.
네.
특히 최순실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얘기하지만 많이 진화해가지고 직접 신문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과연 최순실이 노승일 부장한테 또 신문을 할 것인지, 이때껏 침묵을 유지하던 박 전 대통령은 또, 또 어쩌면 질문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아, 내일 재판에 아주 뭐 주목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음. 네.
노승일 부장 같은 경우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 나온다고 해서 새로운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원래 검찰에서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참고인으로서 모든 얘기들을 다 했는데 그거를 그 기재된 서류만으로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고 박 전 대통령 측에서 나왔기 때문에 법정이 직접 불러서 들어보자. 그리고 우리도 반론을 제기할 부분에서 반론을 해야 저 내용들을 인정을 하겠다라는 건데, 노승일 부장의 어떤 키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한국 내에서의 재단법인을 만드는 것도 노 부장이 만들었었고, 독일에 가서 기초적으로 비덱스포츠나 이런 전신을 다 만든 것도 노승일 부장이 만들었고, 그다음에 삼성과 지원 사업을 할 때 이 계약을 체결한 것도 노승일 부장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야말로 최순실, 박근혜 두 사람, 박 전 대통령 두 사람 사이에서 이 뇌물죄로 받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 증인인 겁니다.
네.
그래서 내일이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될 건데, 노승일 부장이 저 얘기를 들어보면 그동안 많이 나왔던 것처럼 최순실과 박 전 대통령과의 관계 어땠을까?
네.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얘기가 들어요.
음.
마치 최순실은 박 전 대통령의 물과 공기와 같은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굉장히 필요하고 없으면 안 되는 건데 박 전 대통령으로서는 평생 너무나 자연스럽게 옆에서 이렇게 있었던 사람이라서 특별히 이 사람이 나에게 뭘 해주고 있다, 뭘 내가 도움을 받고 있다, 이런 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어떻게 보면 끌려갈 땐 끌려갔고 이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저 노승일 전 부장은 어쨌든 해외에서 정유라, 최순실 씨와 같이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네.
그렇죠. 대개 우리가 외국 여행을 가면 알겠지만 평소에 국내에서는 안 친했던 분들도 함께 몇 명 안 되는 사람이 생활하게 되면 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게 되는데 지금 노승일 전 부장의 증언을 들어보면 같이 차를 타고 들어가는데 안에서 최순실 씨가 누군가 통화하고 있는데 외교부 같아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 들은 겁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노승일 전 부장이 티비에 나와서 하는 저런 어떤 품평 있지 않습니까?
네.
최순실 머리 꼭대기에 정유라가 있다는 것보다도 팩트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내가 들었는데 이런 이런 내용이더라.
네.
그런 것들이 정말 저 법정에서 인정된다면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상당히 타격을 줄 수 있는 물증 같은 것들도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혹시나 말이죠. 검찰이 원래 정유라 씨를 구속시키려 했던 게 정신적 압박을 최순실 씨에게 줘서 스스로 혐의를 인정하는 진술을 끌어내볼까 했던 거였는데요. 내일 재판에서 의외로 심경이 흔들릴 가능성도 있을까요? 격해지거나 말이죠.
사실 뭐 노승일 씨가 앞서 말씀들 하셨지만 사실 그 최순실 씨의 독일에서의 행적 그리고 또 이 재단을 설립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실무적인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최순실 씨가 모든 걸 지금 부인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그 포인트 포인트 대목 대목마다 아마 노승일 씨가 아마 아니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음.
내한테 이렇게 이렇게 지시하셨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마 상당히 아마 반박성 증언을 많이 내놓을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그동안의 재판 과정에서 최순실 씨가 한 행동을 보면 증인들이 그렇게 한 부분에 자신이 강하게 목소리로 반박을 했지만 아마 노승일 씨는 지-, 직접 그 최순실 씨하고 같이 말을 맞춰가면서 일을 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최순실 씨가 일종의 자칫 잘못하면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한 그 하나의 그 환경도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측면에서 노승일 씨의 내일 그 증언 자체가 상당히 주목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 재단을 처음 어떻게 만들고 기획서를 만들고 이런 과정에서 다 지시받아서 저 사람들이 해 올리면은 그 서류를 가지고 최순실 씨가 누군가에게 전달했는데 그 누군가는 지금 거의 박근혜 대통령이나 다 국민들도 공지하다시피 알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고 나면 똑같은 지시들이 다시 내려오게 되고 그것으로 어떻게 했다는 게 다 나와 있고, 심지어 그 우리가 차은택 감독입니까?
네.
차은택 감독은 자기가 뭐 해준 말을 그대로 최순실한테 주면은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걸 봤다고 이렇게 수없이 이야기하는 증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본다면 사실상의 이 최순실 씨가 뭐 박근혜 대통령은 시녀 같은 사람이라고 했지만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시녀가 사실상의 주인이 돼버리고 시녀를 부리던 여왕은 거꾸로 시녀의 조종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됐던 것이 아닌가.
네.
그런 것들이 노승일 씨의 입을 통해서 내일 대목마다 여러 가지 그런 그 증언들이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네. 내일 재판에 나오게 될 노승일 전 부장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지금 인천공항에서 들어...
개발 사업은 저는 좀 더 넓힐 거라, 넓혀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제대로 하느냐의 문제인데, 우리도 최근에 그 최순실 씨의 그 미얀마 오디에이 사업에 본인이 개입해서 뭐 커피 사업 하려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문제는 그겁니다.
네. 네.
오디에이 산업과 새마을이 왜 연관이 되느냐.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저 연설은 의미는 있는 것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집권할 때 대한민국은 오디에이 원조를 받아가지고 컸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제 큰 국가가 됐으니까 이제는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못 사는 나라에 지원하는 건 당연하고, 저도 의원실에 보니까 우리나라가 국가적인 어떤 경제력에 비해서는 오디에이 지원을 좀 적게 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새마을을 갖다 붙여가지고 이걸 정치 도구화한다든지 또는 최순실이 개입된 미얀마 오디에이처럼 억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네. 음.
이 문제만큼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 새마을이냐 또는 녹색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걸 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최순실과 같이 부적절한 어떤 이권 개입 같은 게 있는 거는 그건 잘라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예, 지금 이권 개입 이런 말씀을 잘 지적을 해주셨던 게 저거를 잘 했으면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브랜드라고도 내세울 수 있었던 과거에 어떻게 보면 좋은 운동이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베트남 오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사업지가 부적절한데도 불구하고 밀어붙이는 바람에 코이카도 현재 이미 기존에 진행 중인 한국국제협력단과도 갈등을 일으켰고 또 결국 인사 개입까지 됐던 정황도 드러났고 대사까지도 좀 혹시 최순실 씨의 영향이 아닌가 하는 의혹까지 불러일으켰고요.
네.
아프리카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에서 정작 필요로 하는 어떤 식수라든가 이런 것 대신 현지에서는 부패해서 이 먹기도 어려울 것 같은 한식 개발 사업 같은 것이 엉뚱하게 지원이 됐고 거기 또 이화여대와 연결됐다는 그런 의혹까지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최순실 같은 경우는 그것을 한국 내에서는와 달리 저
이후에 영부인의 역할을 사실상 하면서 새마을 운동을 주도하는 데 참여를 했기 때문에 또 그때의 영광을 되살리고 싶고 또 그것을 계속 계승하고 싶은 건 사실일 겁니다.
네.
이제 본 권력의 핵심이 그런 생각을 가지면 공무원들은 거기에 뭐 아주 강하게 또 이렇게 호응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모든 사업에 앞에 새마을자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새마을하고 아무 관계없지만 뭐 새마을을 붙게 되고 또 창조경제를 한다니까 창조를 붙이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그럼 또 정권이 바뀌면 슬로건이 바뀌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은 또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새 정부가 때라 아니고 공무원들이 알아서 많이 그래 합니다.
네.
우리가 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이명박 정부 때는 녹색이라는 사업명에 녹색이라는 이름만 들어가면 뭐든지 정부에서 통과 아닙니까? 그렇게 국회에 제출이 되었고 또 참여정부에 때는 혁신이라는 이름만 들어가면은 다 오케이 되는 또 뭐 이런 식의 이제 정권마다의 주요한 국정 동력으로 삼던 슬로건에 공무원들이 너무 맞추는 경향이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거 뭐 김진표 그 국정기획자문위원장이 일카를 며칠 전에 한번 안 했습니까? 맨 처음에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뜰 때는 인수위가 점령군 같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러지 말고 우리는 겸손하게 잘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며칠 지나서는 공무원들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
내용은 똑같은데 앞에 그 표지만 바꾼다는 거죠. 그리고 제목만 바꿔서 들고 와서 보고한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이런 문제도 물론 뭐 이것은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아주 잘못했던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심지어 뭐 국정농단까지 여기에 연관될 정도로 문제가 됐던 거니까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지만은 실제 관료 사이에 이런 관행들이 있다. 이것은 이 새로 드는 정권의 핵심하고는 관계없이 그런 진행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왜 대대손손 네. 물려줄 자산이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돕는데 말이죠.
그 저거는 저, 예, 저는 근데 이거는 구분을 해야 될 게
예.
네.
뭐냐면, 자, 오디에이라고 해서 공적.
예를 들면 대, 대표적인 것이 블랙리스트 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정권에 조금이라도 비판적인 언사나 그런 그 이 문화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아주 배제하고 아주 완전히 그 이, 이 그 빼버리는 이러한 식의 모습들이 결국은 오디에이에서도 새마을 운동이라는 것 자체로 예, 그 일종의 박, 그 박정희 당시 그 전 대통령의 통치 패러다임이 은근슬쩍 묻어두는 것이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일종의 아마 문재인 대통령판 역사 바로 세우기의 하나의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네. 음. 그러고 보니 그 박정희 기념관 추진위원회도 이미 초선 의원 시절부터 함께 논의한 걸로 봐서는 각각의 본인들의 선친의 유업 혹은 위협을 승계받는다는 측면에서 운명 공동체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근데 최순, 예, 예, 그렇죠. 음, 바로 저, 예.
그때부터 최순실 씨가 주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저 부분입니다. 저게 이제 채널에서 인용을 했던 건데, 저 회의를 하는데 최순실이 박근혜 당시 국회의원보다도 말을 더 길게 하고 주도적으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저기 보면 최순실 씨는 당시 유치원에 이제 부원장으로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과 새마을운동 같은 것들을 갖다가 마케팅하는 것에 관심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본인이 이 이니셔티브를 쥐고 박근혜 당시 국회의원을 갖다가 이끌고 가려고 했다는 증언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걸 보면 최태민 일가는 상당히 박정희 마케팅으로 부와 권력을 축적하는데 노하우가 있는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또 이제 그 뒤에도 보면 이 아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연설을 보면 아니 그대로 보면 정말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평가는 깔리지만 성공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심, 심지어는 시진핑 주석이 한국 왔을 때도 박근혜 당시 한나라당 총재한테 새마을운동 좀 가르쳐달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문제는 그것을
이게 또 누가 감시하는 눈길도 없는 곳이에요. 그런 것들이 수익 사업으로 변질됐던 그런 부분까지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은 폐기에서 끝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더 수사가 범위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사실 뭐 새마을 정신이라고 한다면 사실 그 취지는 상당히 그 아주 바람직한 것이죠. 그 새마을 정신 자체가 그 내세우고 있던 것이 근면자주 협동 아닙니까?
네.
그러나 문제는 칠십 년대 개발 독재 시대 때 새마을 운동 자체가 이런 그 이 농촌에서의 자발적인 밑으로부터의 운동이 아니라 이 지금 권위주의 정권의 자신의 정치적인 여러 가지 공고한 처지를 이미지를 포장하고 분식시키기 위한 그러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것이 그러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지시형 형태, 이런 식으로 강압적 형태의 이 농촌 개발 사업이었다는 거죠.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야기한 부분은 물론 뭐 본인은 아버지 시대 때 이야기했던 그 새마을 운동의 본 취지를 살리자는 의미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동안 오디에이를 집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나라들과의 협력 과정에 있어서 이 상당한 투명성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과거 아버지가 했던 위로부터의 일방적인 이 그 지시 형태에 따르는 그런 식의 오디에이 집행의 측면이 강했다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오디에이의 그 근본 취지하고도 맞지 않기 때문에 아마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다시 바람직한 형태로 바꾸자는 이야기겠죠.
네.
그리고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 새마을운동이라는 부분은 강하게 주장했던 부분은 우리가 이번 그 최순실 국정농단 게이트에서도 우리가 명백히 봤겠습니다. 봤습니다만은 박근혜 전, 그 전 대통령의 리더십 자체가 아버지, 과거 아버지 시절의 그런 통치 패러다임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는 거죠.
국가와 국민 관심 없고 대대손손 물려줄 자산이니까 반드시 잘 챙겨라라고 장시호 씨에게 최순실 씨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공적개발 원조라고 하는 새마을운동 이름으로 나갔던 사업들이죠. 철퇴를 맞게 됐습니다. 박근혜 그때 당시 대통령이 자신의 아버지를 위해서 그렇게 소리 높여 외쳤던 그 새마을운동, 오늘 인수위원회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앞으로 줄줄이 간판을 내릴 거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박 전 대통령 보시겠습니다.
육십여 년 전 대한민국은 식민 지배의 아픔과 전쟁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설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거의 없었던 한국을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할 수 있다는 새마을운동 정신이었습니다. 이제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을 넘어 중남미 지역으로도 새마을운동의 열기가 퍼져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여러분들이 각국의 현실에 맞는 새마을운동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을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미얀마에 이르기까지 최순실 씨가 국정교과서 연설을 뜯어 고칠 때나 특히 공적개발 원조라고는 다른 나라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새마을운동 수출에 대해서 두 사람이 각별하게 애쓴 것 같다는 흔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뭐 저 두 사람이야 그 새마을 운동이 자기들의 삶의 하나의 그 기둥처럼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아버지가 했던 그 시절의 자랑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본인도 어쨌든 그 시절에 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